운문호반 에코 트레일 코스로 왔는데요. 지금 현위치가 공암리 복지회관입니다. 이쪽 거연정 쪽으로 해서 공암 풍벽 휴게데크 쪽으로 한 삼십 분 가야 된다는데, 아, 이게 거연정이네. 맞게 찾아왔어. 여기서 걸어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답니다. 이정표가 하나도 없어. 와, 이거 뭐야. 여기 맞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제 이정표가 나왔네. 휴게데크 공암. 여기 맞나 보다. 아이고, 이 녀석들아. 어느 쪽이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아우, 저럼 쥐 잡았네. 쥐 물고 뭐해? 쥐 잡았네. 여기 맞나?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laughs> 아이, 강아지들 이렇게 많아. 일로와. 아이고, 겁쟁이. 이정표 찾느냐고 한 이십 분 헤맸습니다. 운문호반 에코트레일길 공암 풍벽 삼십여 미터의 반월형 절벽. 저게 공암 풍벽인 것 같습니다. 해 떨어지니까 시원하고 좋다. 오, 여기 이제 그늘에 비친 공암 풍벽. 뱀이 많나 보네. 곳곳에 뱀조심이라는 팻말이 있네요. 뱀조심. 뱀 출몰 지역이랍니다. 와, 이렇게 다 곳곳이 절벽으로. 네, 트레킹 코스에 주변이 이렇게 절벽으로 돼 있네. 이건 뭐야? 나무를 이렇게 잔뜩 갖다 놨지? 아, 낙서. 이거 뭐지? 지팡인가? 이 나무를 다 세워놨을까? 후. 아, 우리마. 아, 좋네. 내려가자. 저쪽으로 쭉 가봐. 사진에서 봤던 데가 여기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이런 곳이 더 있었네. 앉아있어. 오. 와, 좋네.
해는 떨어졌어. 저희가 저쪽에 공암리 복지회관에 차를 세우고 이렇게 지금 둘레길을 따라서 한 이십 분 정도 걸었습니다. 물 한 병 먹어. 아, 힘들어. 물, 아빠 물 좀 줘. 어, 따. 이게 공암 풍벽입니다. 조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한 십 분? 오 분? 아, 덥지? 절로 가야지. <laughs> 아니, 절로. 아이, 절로. 이거 약간 수주 팔 분 같다, 우리마. 후, 여기가 전망이 더 좋네. 엄마 가면 갈수록. 아, 빨리 가. 아, 이 밑에는 청길 낭떨어지기입니다. 아, 일몰이 조금 보이네요. 그래도 아직 해는 떨어지진 않았네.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서워. 더 이상 못 가겠어. 아, 코스가 조금 난코스다. 그래도 이 정도야 가뿐하지, 우리마. 아, 백패킹 하시는 분들. 아, 이게 끝인가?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가 끝인가요?
예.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오셨는데 저희가 텐트 치.
아니, 아니, 금방 갈게요.
예, 예.
<laughs> 네네.
구경하시고 가세요.
여기는 백패킹 하기 참 좋네요.
어떻게 하면
가자, 방해하지 말고. 예, 쉬세요.
네.
네.
아이고, 좀 놀다 가실
아, 아닙니다.
가세요.
네. 아, 이거 반환점이구나. 공암 반환점까지 둘러보고 이제 서서히 일몰이 지기 시작하는데요. 어, 일몰을 담고 갈까? 우리마 <laughs> 힘들어? 네. 뭐 얼마나 걸었다고 힘들어. 성인 걸음으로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강물이 이쪽으로 해서 저희 뒤쪽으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이쪽으로 흘러서 이렇게 나가는 것 같습니다. 도 있고. 이제 우리마, 우리 이제 내려가자. 깜깜하니까. 조심조심. 조심조심 내려가. 아이고, 살살살 뛰어. 오, 저도 뒤따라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깜깜하다.
많이 깜깜해졌네. 이제 우리만 거의 다 왔어. 아, 어디 갔나? 거기 가면 거꾸로야. 일로 가야지 차 있지. 아빠 차. 아빠 차로 안 가? 가, 가, 어머. <laughs> 새끼 저거. 청개구리 같은 녀석. 오늘도 어김없이 청개구리구나. 과연 갈 수 있을까 우리 아들이? 아이고 이 녀석들아. 갈게 임마, 갈게. 자, 공암 풍벽을 둘러봤고요. 이제 청도 운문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낮에 지도를 좀 대충 보고 잠잘 만한 그 노지를 몇 군데 훑어봤는데 깜깜해서 잘 찾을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어, 뭐야, 길이 없잖아. 쉽지 않은 또 밤이 되겠구만. 우리마 빠꾸. 우리마 조심조심. 으쌰, 아, 빠져나왔어. 우리마 낮에 봐둔 곳에 가서 잠을 잘 수가 없겠는데 너무 깜깜해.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우리마 이래가지고 오늘 밤새 잠잘 곳 찾을 수 있겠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기다려 기다려. 우와, 화장실은 호텔 화장실이네 거의. 우리마 오늘 여기서 잘까? <laughs> 알았어. 우리마 그냥 오늘 여기서 자야 되겠어. 주차장은 진짜 넓습니다. 차가 한 오십 대 이상 될 만한 크기입니다. 이렇게 다행히 그 절 담벼락 안쪽에 가로등이 하나 있어서 그 가로등 쪽에 주차를 하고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을 보내겠습니다. 우리마 안 추워? <laughs> 좋단다. 하, 조용한 게 좋긴 좋네. 시끄러운 캠핑장보다는 조용해서 좋네요. 조금 전엔 부엉이 소리도 들리더라고요. 하, 산골이 깊은 산골은 깊은 산골인가 보다. 우리마, 마 어디가? 일로와. 씩 무섭지도 않다네. 하, 저거. 아이, 저 송아지 같은 녀석. 거기 가서 뭐하게? 거기 가보고 싶어? <laughs> 저 녀석 어디까지 가는 거야?
충분히 걸었는데 아까 잠깐 산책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나무 안 와봐. 우와, 우리말 나무 엄청 굵다. 우와, 끝이 안 보여. 오늘 무리한 맛 내일 어떡하려고 그래. 아우, 여기 밤이 되니까 좀 쌀쌀하네. 감기 걸려. 이제 들어가. <laughs> 아이고. 자, 추우니까 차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차가 거의 안 보이네. 기다려. 알아서 잘 들어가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운문사 주차장에서 하룻밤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마 따뜻해?
네.
어, 알았어. 아빠 들어갈게. 우리 막 저녁을 일찍 먹었더니 배가 조금 실실 고픈데? 뭐라도 먹어야 되겠는데? 뿌셔뿌셔라도 하나 줄까?
네.
뿌셔뿌셔 줄까?
네.
알았어. 뿌셔뿌셔 줄게. 기다려. 아빠가 좋아하는 뿌셔뿌셔. 우리미도 좋아하는 뿌셔뿌셔. 스프를 넣고. 아이, 뿌셔뿌셔까지 스프를 확인해. 흔들어. 맛있지? 음, 음, 이쪽, 이쪽 가야지, 이쪽. 아이, 실렸어, 갔다 바로 와. 알았어, 알았어? 아유. 또 세수하고 왔어? 아. 음. 넌 괜찮잖아. 아빠 뭐, 네 아프지, 네 아프냐? 블루베리. 천천히 먹어. 아유, 무릎 아파. 아빠 무릎이 아파가지고 내일 많이 못 걷겠는데. 우리는 걸을 자신 있어?
네.
컨디션은 괜찮아?
네.
<laughs> 모닥불 피우고 좀 놀려고 했는데 모닥불은커녕 이거 차 안에 갇혀버렸네. 우리마 내일은 아빠랑 소싸움 경기장 갈 거야. 소싸움. 아빠가 계획은 저기 창원 주남저수지까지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빠 지금 무릎이 자신이 없다. 우리마 배불러?
네.
아빠도 배불러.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어, 그치? 과자도 먹고 뿌셔뿌셔도 먹고 블루베리도 먹고 우유도 먹고. 오늘은 이렇게 조용히 휴대폰 좀 보다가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새소리가 너무 좋네요. 아, 새소리가 정말 크게 들립니다. 아, 아직 아침 기온은 좀 쌀쌀하네요. 좀 있으면 그 사월 초팔일에서 이제 다 이렇게 등을 달아놨네요. 아, 물소리 너무 좋네. 한 잔. 이게 처진소나무입니다. 아, 스님들이 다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빗자루, 일일이 빗자루질을 다 하고 계시네. 이렇게 햇살에, 아, 예쁘네. 물소리도 들리고 새소리도 들리고 아침에 오니까 더 싱그러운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돌담이 너무 예쁘죠? 돌담과 토담, 산에 기암절벽도 우리 운문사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 운문사 하면 떠오르는 것, 토담, 이렇게 돌담, 그리고 운문사 처진소나무, 그리고 저 기암절벽, 이런 것들이 운문사를 대표하는 모습들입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아침에 이렇게 운문사를 둘러봤고요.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이제 우리는 깨우러 가겠습니다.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